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 정말 이제 가격대도 이제 7,000원대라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도 좋은 종목인데요. 최근에 이제 뭐 강세를 보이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시장부터 말씀드리자면 어제에 이어서 아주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승하는 종목이 반 정도 되는 한 50% 상승하고 50% 정도 하락하는 지금 흐름이지만 어쨌든 지수 자체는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무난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보면 그냥 코스피 코스닥 이제 평소와 좀 다르게 어떻게 보면 좀 어떤 거래의 흐름 자체가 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그 개인들이 코스피, 그러니까 거래소보다는 이 코스닥에서 좀 거래를 좀 늘려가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뭐 정치 테마라든가 그런 이제 그 테마주들이 부각이 되면서 코스닥 거래 대금이 좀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시장 자체는 지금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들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 속에서 기회를 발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지금 이제 7,740원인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계속 이제 고점 대비해서 이제 한 10% 가까이 하락이 나오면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뭐 다시 뭐 6,000원, 7,000원 오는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토론방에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갑자기 또 반등을 하면서 이제 탈출 기회가 오고 있는데요. 삼성중공업은 제가 저번에도 찍었던 이제 종목이지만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이상으로 강세를 보이기도 했고, 일단은 굳이 이제 지금 매수보다는 매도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이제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삼성중공업 어떤 이제 이슈가 있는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언론에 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결국에 최근에 삼성중공업이 뭐 실적에 대한 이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제 수주가 대박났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이제 강세를 보이다가 꺾이려고 하는데 언론에서 이런 식으로 수주에 관한 이슈들이 나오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는데요. 자, 중공업이라든가 조선이라든가 약간 이제 규모가 좀 큰 이제 이런 산업들은 수주 잔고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당연히 일거리가 많아야 되고 규모 자체도 이제 뭐 조단위 어떤 그 수주 잔고가 있어야 얘네들의 실적도 그만큼 앞으로 안정적으로 나오기 <coughs> 때문인데요. 일단 이 세계 최대 수준으로 엄청난 이제 규모입니다. 이제 이 어떻게 보면 이제 얘네들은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런 겁니다. 저희가 이제 배달 음식을 이제 주문할 때 뭐 치킨을 시키든 피자를 시키든 어떤 뭐 음식의 특정 이제 음식에 대해서 주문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이런 조선사들도 배를 주문합니다. 하지만 이제 대금 자체가 조단위 어마어마한 규모이기 때문에 이런 계약 한 건으로도 어마어마한 지금 긍정적인 효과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근데 단순히 2조짜리 어떤 수주 계약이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의 시가총액이 2조가 늘어난 게 아니라 그냥 일거리가 그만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적은 근데 아무래도 계속 그동안 잘 나오고 있지만 그동안의 영업 이제 아무래도 이 적자폭을 개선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이번 년만큼은 어느 정도 적자폭을 엄청나게 줄여 나가면서 주가에는 긍정적일 수 있지만 일단 냉정하게 일단 마이너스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흑자 전환할 방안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래서 주가가 좀 무한대로 상승하기보다는 매출만 지금 잘 나오는 거지 그냥 이제 그동안 누적돼 있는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좀 다른 어떤 돌파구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단순히 수주잔고가 조단위가 쌓인다고 해서 그냥 마구잡이로 올라갈 수가 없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상승에 좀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으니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좋은 기업인 건 맞는데 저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투자의 매력은 이런 것들이 투자의 매력에 그다지 좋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 지배순이익도 계속 적자가 계속 나타나고 있고 이 종목 자체가 그 뭐 단순히 7,000원이니까 이거 10,000원 가겠네 이런 막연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엄청 이제 헤비한 산업이고 이 사업 내용 자체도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단순히 생각하면 배를 만드는 회사니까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분명히 이제 매출은 네, 아까 보여드린 대로 어마어마하게 잘 나와도 네, 저 그동안에 그러니까 이번 년에 흑자 전환하더라도요. 냉정하게 말하면 그동안의 적자가 너무 이제 많이 쌓여 있어서 그거 해소하는 것도 좀 장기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이 되니 주가도 아무래도 지금쯤은 이제 로열층 정도는 왔다라고 제가 봤을 때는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7,000원이니까 10,000원 간다가 아니라 시가총액이 4조, 5조이기 때문에 지금 상승이 8,000원 가기도 쉽지 않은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 목표가를 저는 이제 전고점 수준만 볼 겁니다. 이게 지금 뭐 몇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유가 정말 그렇습니다. 자, 장기간으로 보면은 분명히 최근에 3월 뭐 초 중순에 매수를 했더라도 지금 수익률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뭐 어마어마한 수익률은 아니지만 20%에서 30% 나오고 있을 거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최근에야 이제 외국인이 매수를 보이고 있지만 이제 기관 외국인의 어떤 전체적인 흐름 좀 장기간으로 보면 매도세가 조금 더 클 겁니다. 그리고 개인들만 계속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조금 매도를 해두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고요. 근데 개인분들은 다행인 게 매수를 좀 잘, 그 매수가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좀 매도를 하셔도 괜찮은 시기가 왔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뭐 장기 투자하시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장기 투자를 하기에는 진짜 흑자 전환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지금 뭐 적자 폭이 개선돼도 어차피 적자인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해서는 지금 확정적으로 말씀드리기 또 애매한, 그러니까 뭐 무조건 뭐 적자 폭이 줄어들더라도 적자인데 이거를 좋은 기업이라고 보기는 좀 애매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목표가 여기까지만 잡고요. 다른 종목들 많습니다. 삼성 뭐 계열사만 해도 몇 개가 지금 상장되어 있는데 굳이 중공업만을 어떻게 보면 고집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laughs> 익절 혹은 손절가를 7,500원으로 잡겠습니다. 약간 타이트한 매매가 될 수가 있는데 그만큼 이 종목이 좀 움직임이 둔하기도 하고 여기를 뚫는다면 7,500원 뚫는다고 하면 다시 7,000원 초반까지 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루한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뭐 폭락을 할 종목은 아닌데 지루하게 그냥 시간 질질 끌면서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나타나니 다른 삼성 저희 코스피 200에 있는 종목들 얼마든지 좋은 종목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는 이렇죠. 거래량에 동반해서 상승했습니다. 오늘은 뭐 다행히 상승으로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수주 잔고가 아주 견조하다는 아주 긍정적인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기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있는데 대형주고 이제 차트라는 게 100% 먹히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락 요인은 그동안의 상승 피로감이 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종목들은 어차피 10% 정도만 움직여도요, 이게 어마어마한 시가총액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상승에 대해서 당연히 이제 누군가는 막 이제 이런 것들 기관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좀 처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이고요. 차익 매물 출회, 이거는 뭐 그렇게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어차피 기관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런 종목으로 몇백 프로 수익을 기대하지는 않을 겁니다. HMM이랑 그 사례가 다르기 때문에 차익 얘들 그 기관 외국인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괜히 이 종목에 걔네들이 1,000억 단위, 100억 단위가 묶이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거를 매도하고 다른 종목으로 걔네들도 rebalancing한 가능성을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뭐 매출, 그러니까 영업 적자가 지속되기 때문에 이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확실히 이 기업에 대해서 당연히 어떤 매출이 조 단위가 나온다고 해서 좋은 기업이 아니라 영업이익이 1%라도 나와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진짜 사업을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 이제 감안하시면서 삼성중공업 깔끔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 저 오늘처럼 이런 종목들 분명히 많습니다. 매출만 봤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기업이고 언론에서 이렇게 좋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좀 하나하나 그냥 뭐 길게 깊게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재무제표 딱 봐도 어느 정도의 사이즈인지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단순하게 뭐 어떤 사업의 수주 그리고 뭐 어떤 사업이 어떻게 되고 있다 이런 언론 기사에 그럼 이게 1조짜리 사업이면은 여기서 시가총액 1조 더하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기업들이 당연히 하고 있는, 이 기업들이 이제 사업을 영위하면서 당연히 하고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언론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 기업의 근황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이제 종목은 2,000개가 넘기 때문에 어떤 한 종목이 뭐 네이버 검색어에 뜨고 인기 종목이라고 해서 뭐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종목은 2,000개가 넘으니 어떻게 보면 정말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구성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2,000가지 종목이 매일같이 이제 변동폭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포트폴리오에도 나와 있듯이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것이 살아남는 방법이고요. 괜히 뭐 제2의 박셀바이오 또 제2의 뭐 어떤 종목을 찾는 것보다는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끝까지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체계적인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성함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또 무료 체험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체험방 오늘도 저희 맥널티, 노루페인트, 하나투자증권 아침 뭐 9시 10분부터 다 매도해가지고 수익 청산했거든요. 그러니까 무료 체험방에서도 이 정도인데 VIP는 훨씬 더 이제 깔끔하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체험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유튜브에서 더보기 눌러보시면 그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무료 체험이니까 그냥 언제든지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뭐 무료니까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이랑 같이 들어오셔도 됩니다. 혹시나 이제 무료 체험방 링크 못 찾겠다 아니면 도대체 카카오톡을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위에 번호로 카카오톡 플러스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개인 투자자들이 좀 더 나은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